우리 한번 춤을 춘 김에 뭔가 좀 더 보고 싶거든요.
네.
아, 제가 slick back이라고 막 이렇게 공중부양을 하는 것 같은 그런 스텝인데 제가 요즘 그걸 되게 연습하고 있는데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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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근데 우리 태민 선배님이라면 손쉽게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뭐 하실 수 있을 것 같아.
아, 네. 제가 뭐 이걸 제대로 사실 진짜 해본 적은 없는데 한번 보고 어 이건가 하고 흉내만 내보고 그러고 나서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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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요?
근데 한번 해볼까요? 시도 한번 해볼게요.
좋아요,
예,
네네.
좋아요.
예. 네, 어떻게?
이거는
네.
어떻게 하면 돼요? 저희 좀 배울 수 있을까요?
아, 저한테요?
네. <laughs>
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하던데, 이렇게 차고 그 다음에 이렇게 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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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그냥 계속 이어서 하니까 좀 떠 보이는 것처럼.
있나요?
지금 봤을 때는 저희가 배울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한번 먼저 저희가 한번 <laughs> 볼 수 있을까요?
아, 이게 맞나?
네.
만약에 이제 아닌 것 같으면 저희 빨리 접어야 되니까 한번
네,
네네네.
봐주세요.
알겠어요.
<laughs> 네, 해볼게요.
넘어가시죠.
넘어갈까요? <laughs> 아닌 것 같아요.
약간
<laughs> 아니다. 역시 2억 뷰는 아무나 달성하는 게 아니네요.
아니네요.
아,
아무나 달성하는.
네.
그래도 나오신 김에 우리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한 바퀴를 도시면 우리가 뒤에서 <laughs> 따라가면서
아, 네.
따라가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까요?
아, 도는 걸로요?
네네, 선배님을 따라갈게요, 저희가.
한번 해볼게요. 네. 아, 이거 한 바퀴 돌면 숨이 너무 찰 것 같긴 한데.
음악 주세요.
자, 열차 출발하겠습니다. 아, one, 아, one, two, three, four.
1, 2.
괜찮으세요? 네. 괜찮으세요? 아이고, 넘어진 줄 몰랐네.
오늘 오밤이가 고생 많이 하네.
네. 아이고, 아이고. 네.
네, 요거는 이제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
네. <laughs> 네.
네. <laughs>
<laughs> 어쨌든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